단군 이래 최고의 미녀 스타 중에 한 분, 한 분 정윤희, 다음 대를 이을 분이 김태희. 미녀 스타를 얘기하면 특별하게 이견이 없을 정도의 뭐 최고의 미녀 스타 김태희 실물 리뷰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화문에서 봤고 김태희를 봤을 때 머리는 양갈래기 쫙 해서 단발보다 조금 더 길었던 것 같고 블랙 슈트 입었는데 얼굴을 보는 순간 와, 김태희구나, 역시 진짜구나, 와 이쁘다. 김태희 씨 그 얼굴 특징을 보면은 이 얼굴형, 이 얼굴형이 정말 이쁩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눈, 코, 입 중에 가장 축복받은 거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얼굴형이지 않나. 눈도 이쁘고 코도 이쁘면 좋은데 결국 얼굴형에서 많이 맛이 가잖아요. 여성분들이나 남성분들이 마스크를 썼을 땐 잘생겨 보였는데 이렇게 오픈하면 뭐야 쟤, 아우 뭐 하관 저거 맞아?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실 거야 아마. 그만큼적으로 이 하관의 중요성이 있는데 김태희 이분은 정말 완벽한 계란형이지 않나 제가 생각할 땐 그랬고, 얼굴의 특징 중에 또 하나 있던 게 코가 좀 상당히 이쁘면서 큰데 얼굴을 봤을 때 눈보다는 코가 상당히 크고, 키에 대해서 제가 말을 할 텐데 요 키가 참 지금 제가 한 몇 번 얘기할 때마다 보신 분마다 좀 다를 수는 있는데 프로필 봤을 때는 백육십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키는 죽었다 깨어나도 제가 볼 때는 아닌 것 같고 팔에서 백육십 요 선 나오셨을 때 상당히 좀 키가 좀 커 보이죠. 연예인분들은 그냥 같은 백육십인데 백육십이 아니에요. 김태희 씨 봤을 때는 팔다리가 상당히 키에 비해서 길었던 걸로 제가 봤을 때는 좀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분 글래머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여성분들이 하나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 여성분들은 무조건 키가 크면은 남자들한테 인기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게 아닌 게, 남자분들이 좀 선호하는 키가 제가 나름 내 친구들한테 얘가 유튜버를 하면서 처음 리서치 조사 제 동생들이나 제가 알고 있는 친구들한테 얘기했을 때 백육십 정도가 남자분들이 봤을 땐 좋아하는 키가 맞고 백육십 정도 되셨던 분이 비율까지 상당히 좋잖아요. 그러면 그 웬만한 키가 크신 분들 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보여요. 거기에 이제 얼굴 작고 비율 좋고, 아마 김태희 이분이 팔에서 백육십인데 얼굴은 정말 요만하고 밸런스 상당히 좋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화면이 낫냐 얘기를 하시면은 실물이 좀 나은 케이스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요 급급의 연예인들이 있잖아요. 송혜교, 김태희, 손예진 요 정도 키도 좀 비슷하고 그 다음에 느낌 자체도 좀 비슷하잖아요. 외모로만 봤을 때는 저는 김태희 씨 이분이 상당히 이뻤던 걸로 기억하고, 김태희가 등장했을 때 뭐 일본은 뭐 すごいすごい 뭐 대단하다고 막 얘기하고 앞에 김태희상 김태희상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근데 키가 작은데 작아 보이지 않은 그런 느낌을 받았고 생각보다 액션씬이 몇 개 있었는데도 상당히 잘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한 사장 한 사장님 김태희 보셨는데 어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딱 한마디로 와, 속된 말 좀 쓰겠습니다.
아, 비 존나 부럽네. 예, 요게 제가 정답이지 않을까. 예. 김태희 이분이 보면은 상당히 이쁘더라고요. 피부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좋고 뒤에 후광이 비쳤던 걸로 기억하고 얼굴형의 밸런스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김태희 이분이 상당히 좀 이쁩니다. 얼굴이 마르지가 않았어요. 연예인들 보면 여기가 이렇게 들어간 분들 좀 많이 있는데 김태희 이분은 그렇지 않고 정말 완벽하게 얼굴형인데, 예전에 약손명가 원장님께서 저랑 좀 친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가장 치는 분이 김태희 이분을 좀 많이 치셨고, 저희 작은 누나도 예전에 다른 누가 나왔을 때 아 별론데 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 얘기했지만 김태희 이분이 등장했을 때는 가만히 조용히 했던 걸로 정도로 정리하자면은 김태희 이분이 일단 키는 백오십팔에서 백육십 정도, 실물이 낫냐 화면이 낫냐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 눈에 봤을 땐 실물이 훨씬 더 이뻤던 케이스. 오늘은 배우 김태희에 대해서 제가 실물 언급 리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 감사합니다.
요즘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네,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